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아래로 누르고 있죠. 위는 점점 주는 거거든요. 눈두덩의 지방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교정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누구나 얼굴이든 몸이든 나이를 먹을수록 이제 조직의 양이 감소를 하고 지방도 줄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눈동자, 안구를 이 뼈로부터 충격에 의해서 보호를 하기 위해서 지방이 이렇게 삥 둘러싸고 있어요. 그런데 나이를 먹게 되면 지방의 양이 감소를 해서 여기는 꺼지는데 눈동자라는 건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아래로 누르고 있죠. 그래서 아래 지방은 줄지가 않고 오히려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이 위에는 눈동자가 위로 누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래는 나이를 먹을수록 튀어나오고 위는 점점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눈두덩의 지방이 많이 줄은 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 교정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경미한 경우에는 이 눈두덩의 안와 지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지방을 꺼진 부위로 내려주는 수술이 있습니다. 그걸 내려주면 충분히 보완이 되고, 굉장히 심한 분들, 이렇게 쑥 꺼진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지방을 다른 데서, 내 몸 다른 부위에서 채취를 해서 지방 이식을 해서 거기를 채우는 방법이 있죠. 그거는 이제 뭐 평소 지방 이식처럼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제 지방, 진피 지방을 떼어서 여기다 이제 이식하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이제 가장 보편적으로 심하게 꺼진 분들한테 하는 게 지방 이식입니다. 눈두덩이 이제 심하게 꺼져서 지방 이식이 이제 필요한 분들은 이 눈두덩이에 필요한 지방의 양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총 수술 시간이 지방을 채취하고 분리하고 이제 넣는 과정을 다 해도 삼십 분 정도면 충분하고, 많은 양을 넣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이 붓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에는 크게 지장을 주거나 뭐 오랫동안 쉬어야 되고 뭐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이제 다만 이게 지방 이식이 필요한 분이냐, 아니면 말씀 처음에 드린 것처럼 여기에 있는 지방을 내려서 해결할 수가 있느냐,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데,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여기 있는 지방을 내리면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지방 이식에 비해서는. 음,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죠. 대신에 이제 지방을 내리는 거는 꺼진 정도가 심한 거를 완벽하게 해결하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좀 이제 경도나 중등도의 환자분들한테 지방을 이제 내려주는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저희 병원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다음 편 영상 제작 때 저희가 이제 답변을 성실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버팀목이 되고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